이천팔 프로야구 오늘 잠실에서 진행되는 엘지 트윈스와 히어로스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정수성, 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호, 삼 번의 일루수 이숭용, 사 번의 지명타자 강병식. 스물다섯 경기 선발로 나와서 십일 승을 기록하고 있는 투수입니다. 십일 승 팔 패, 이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번 타자 이루수 박용근입니다. 이 번 타자 중견수 이대형, 삼 번의 우익수 안치홍, 사 번 일루수 최동수. 예, 올 시즌에 스물여덟 경기 나와서 스물일곱 경기 선발 등판, 십 승 십 패, 사 점 공칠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또 맨투맨으로 잘 가르치잖아요, 우리가 또.
<laughs>
지금은 볼넷이 나왔습니다.
그, 그 정도까지 그 올라 만약에 메이저리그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아, 그, 예,
어, 잘 맞췄습니다. 왼쪽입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그대로 원바운드로 담장 때립니다.
넘어갔어요.
선행주자는 삼 루를 통과했습니다. 공 홈으로 연결됩니다. 홈에 먼저 들어오는 송지만입니다. 선취점 김동수의 적시타입니다. 몸쪽 빠른 공으로 승부를 봅니다. 삼진은 네 개째. 아, 지금은 타고 들어와 바깥쪽에서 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방망 위쪽 맞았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 파울 지역입니다. 일루수 이숭용이 잡아냈습니다.
아,
자, 오른쪽인데요.
들어갔어요.
페어볼입니다.
예.
횟가루를 튀면서 페어볼이 됐고, 자, 삼 루에서 주자 선행주자를 막습니다. 삼 구 쳤습니다. 유격수 정면입니다. 강정호 떨어뜨렸다가 다시 잡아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
나
삼 루전 홈에 뛰어들면서 한 점 만회 일 대 일. 투.
또 들어가죠.
자, 일 루 쪽 이숭용 투수 장원삼 커버 먼저 베이스 밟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옥스프링도 아홉 타자 연속 범타 처리. 이번에는 안타입니다. 열 타자째인 송지만에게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이 사 주자는 일 루. 김동수 다시 한번 빠져나갑니다.
아, 조금, 예.
중견수 쪽에 빠져나가는 타구.
음.
오늘 김동수 선수가 삼 타수 이 안타.
그렇죠.
어, 지금 이제 김민우 선수를 넣고 일 루에는요.
네.
그렇죠. 김동수 대신에 대주자.
그러니까 그 강한 팀이 하고 약한 팀이 바로 그 차이가 있습니다.
아, 지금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만 이 루 땅볼입니다.
네.
히어로스 서동욱 선수가 나와 있는데 우익수 위치는 좀 뒤에 있어요. 보세요.
그렇죠. 예.
예, 범타를 유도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군요.
그렇죠. 예.
자, 번트 됐는데 투수 정면입니다. 일 루를 가로 지목하는 강규태. 희생번트 성공하는 김상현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일 구 높게 떴습니다.
아!
센터 뒤로.
아.
그러나 중견수 잡았습니다. 일 루전 삼 루 갑니다. 투아웃.
아, 낮은 공을 골랐습니다.
아,
스윙입니다. 삼진 장원삼이 그대로 삼진으로 오상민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습니다. 올 시즌 오상민 선수의 기록 서른여섯 경기에 나와서 일 승 기록돼 있고 구 홀드.
그 생각이죠, 생각. 예, 예.
아하, 볼넷입니다. 일 루에는 지금 대주자가 오윤 선수가 지금 대주자 들어갑니다.
진짜 이제 바꿨겠네요, 그러면.
예, 노경민 선수입니다. 쉰두 경기에 나와서 이, 어, 이 승 칠 패. 히어로즈전 경기에는 일곱 경기에 나와서 이 홀드 사 점 공오입니다. 자, 황재균 번트 됐는데요. 자, 일, 이간 투수 잡아서 이 루 베이스 커버 들어왔습니다. 어, 두 선수 부딪혔습니다.
어어, 예. 지금 우리 그 이에스피엔 김성환 위원도 그 지금 에스케이 그 타격 코치하고 있는 김성래 하고 일루에서 부딪혔거든요.
김성환 위원. 예.
그 손목이 이,
원 쓰리 빠졌습니다.
예.
볼넷. 지금은 이 사 주자 이 루 일 루 풀카운트. 다 몸쪽에 볼입니다. 몸쪽에 볼.
네, 볼이죠.
원 and 투. 자, 그러나 이 루 땅볼입니다.
아,
박용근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아,
두 번째 투수 송신영 올 시즌 쉰 경기에 나와서 일 승 육 패 구 홀드 육십구 이닝 투구하면서 사 점 구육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팔 구째입니다. 스윙 삼진 투 앤 원.
아,
변화구 쳤습니다. 일 루 쪽 큰 바운드입니다. 일 루수 잡았고 투수 커버 들어오고 베이스 먼저 밟았습니다.
아,
올 시즌 기록으로 나타낸 약점을 보면 아, 몸에 맞는 볼이 나옵니다.
어,
김용희 대주자가 들어갑니다. 김용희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갑니다. 김상현 아웃되고 김용희 왼쪽입니다.
아,
뻗어갑니다. 좌중간 떨어지는 타구입니다. 자, 김용희는 선두 범해옵니다.
승부해야 돼. 승부, 승부, 승부해야 돼요. 승부해야 됩니다.
백홈 되고 있습니다. 원의 승부 범해서 들어왔습니다.
승, 승부해야 돼요. 예.
경기 끝납니다.
예.
이 대 일 엘지의 승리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승부 잘했죠. 예, 예.
조인성의 끝내기 안타.
근데 지금 그, 지금 삼루 안나 코치, 그, 그 노찬엽 코치도 사실은 그 생각을 잘한 거예요.
예.